굉장히 무더운 날씨였거든요. 노숙자분 한 분이 누워 계시는 거예요. 폭염의 날씨여서 너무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서에 전화를 한 적이 있어요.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 주셨다는 연락을 받고 제가 굉장히 안도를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버스에서 줄을 서고 있는데 앞에 할머니 한 분이 좀 양쪽에 짐을 무겁게 들고 계셨어요. 할머님이 좀 힘들어 하셔가지고 제가 그 짐을 좀 들어드리고 좌석에 앉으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굉장히 바쁜 출퇴근 시간에 같이 엘리베이터를 누군가를 타기 위해서 잡아준다든지 그러한 사소한 행동들이 어떻게 보면 배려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배려를 받아봤고 제가 하는 그런 작은 배려가 타인에게 좀 행복감을 주고 좀 편해진다면 저는 제 불편을 조금 감수해서 배려를 하는 것 같아요.
어, 누군가가 문을 쾅 닫고 갔을 때 느껴지는 그 감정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기다려주는 것, 어, 뭐 그런 것들이라도 해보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배려란 조금 더 따뜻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나의 정말 조그마한 노력이라고 생각해요.
어, 저는 할 줄 아는 사람이 받을 줄도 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타인이었더라면 어떻게 했을까? 혹은 어떻게 받길 원할까? 마음을 헤아리고 그런 부분을 좀 채워주는 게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 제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게 내가 더 나은 사람이라는 느낌을 줄 때도 굉장히 많고요.
현대사회는 바쁘고 사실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가는 그런 이기적인 면들도 있는데 짝처럼 내 마음을 같이 공유하고 제 마음을 좀 내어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설거지하는 엄마를 위해서 자기가 먹은 그릇을 이제 개수대에 갖다 주곤 해요. 엄마를 좀 생각하는구나. 엄마를 도와줘야겠구나. 그런 마음이 느껴져서 너무 흐뭇하고.
어른들은 아이들이 배려할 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건 어른의 표현법을 아이들이 갖고 있지 않아서라고 생각해요. 하루 종일 힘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가 이렇게 침대에 있는 이불을 가지런히 정리해 줄 때가 있어요. 그런 작은 행동들로 엄마한테 위로나 따뜻함을 전해주려는 그런 행동들 자체가 다 배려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은 그냥 있는 그대로 상대방을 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어떤 상황이라든지 감정을 어른들보다는 훨씬 더 솔직하게 공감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아이들이 가진 배려의 힘이라고 생각해요.
그 엄마가 팬케이크 집에 가고 싶었는데 근데 저는 집에 있고 싶었거든요. 근데 같이 가줬어요. 왜냐면 엄마가 엄청 가고 싶어 했거든요.
뿌듯하고 좀 기분이 좋고 고마워하니까 좀 좋아가지고.
어, 아이들이랑 놀이할 때 뭐 기차놀이를 한다거나 하면 선생님은 어디에 타지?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선생님 여기 앉으세요. 이렇게 배려를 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교실에서 아이들이랑 놀이하고 있는데 이거 잘라주세요 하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선생님, 이 친구만 도와주고 얼른 갈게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같이 있던 친구가 저한테 선생님 도와주고 오세요, 혼자 하고 있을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배려라는 단어는 몰라도 나로 인해서 친구가 도움을 받았구나, 기분이 좋아졌구나 하는 거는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블럭이 많고 친구는 적어가지고 좀 빌려줬어요. 저만 많으면 친구가 속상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배려를 해준 거예요.
울, 어, 울려고 했는데 그때 다음에 이겨, 이길 거니까 울지 마 이렇게 말해준 적이 있어요.
화장실 갈 때 가고 싶은데 친구도 가고 싶은데 그때 먼저 가게 양보해줘.
우주선 만들 때 핑크색 쓰고 싶었는데 하온이한테 양. 친구가 필요한 것 같아서 양보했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친구한테 양보한.
기분 좋게 해주는 거?
친구들이 뭐 실수했을 때 도와주는 게 배려라고 생각해요.
내 마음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 마음도 중요하니까 다른 사람 마음, 마음도 먼 생각해주는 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고 진짜 친구를 만들고 가족들과 정말로 사랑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 모든 것들이 다 배려가 기반이 되는 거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당연히 아이들이 배려를 배우고 어른이 됐을 때는 훨씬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랑 만나서 생활해야 하는 사회의 일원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선생님, 어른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배려는 꼭 배워야 될 덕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 명의 아이들이 이제 자기 차례를 기다려서 간식을 먹게 되는데 혹시 다른 친구를 위해서 좀 순서를 기다려줄 수 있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처음에는 아이들이 대답을 안 해요. <laughs> 근데 좀 이제 시간이 지나자 친구 먼저 해줘서 이제 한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네가 이렇게 바나나를 먼저 먹게 해줘서 친구가 행복해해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서 좀 격려해줬더니 친구에게 먼저 어, 선뜻 간식을 먼저 먹으라고 얘기를 해주면서 사실 저희는 그러면서 좀 배려를 아이들에게 좀 가르치기도 하고 아이들이 같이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아이들한테 배려를 안내하는 것 같아요. 얘들아, 땡땡이가 놀잇감이 없어서 너무너무 속상해서 울고 있어. 우리 어떻게 도와주지? 라고 이제 물어보면은 아이들이 어, 나 다 했는데 이거 빌려줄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이거 너 해? 하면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나중엔 저의 안내가 없이도 친구의 그런 모습을 보고 이거 할래? 하면서 물어봐 주거나 그 찾는 놀잇감을 직접 찾아다 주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아이들이 이제 그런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발적으로 실천하는 경우도 볼 수 있었어요. 저는 그 갈등 상황이 가장 필요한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놀잇감으로 인한 다툼 상황이 가장 많거든요.
한 개밖에 없는 블럭이 있거든요. 그거를 참고 주, 주는 거 그렇게 받아보고 싶은 배려.
색종이 색깔 친구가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친구가 체스를 하자고 하면 계속 딴 거 하자고 해요. 그래서 가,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고마울 것 같아요.